제사 일 첫 그리스도인-신앙인의 모범이신 마리아. 루카복음 일 장 사십오 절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말씀 안에 머무를 때 참 제자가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천사로부터 어떤 말을 들은 후 마리아는 성령으로 인한 아기 잉태를 받아들였습니까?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성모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술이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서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않으실 것을 믿고 일꾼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느님의 마음에 들 수 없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지니신 신앙은 모든 신앙인들의 모범이고 이상입니다. 이제 신앙인의 모범인 성모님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모든 신앙인의 모범이신 성모님. 첫째, 신앙인의 모범인 성모님은 최초의 그리스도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최초의 천주교 신자가 성모님이에요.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믿고 받아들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성모님은 자신에게서 태어나실 아들이 구세주이심을 믿고 받아들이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성모님은 최초의 그리스도인이십니다. 또한 죄가 없으신 분이기에 가장 순수한 상태의 그리스도인이십니다. 성모 마리아는 하느님께서 당신 아드님을 계시하려고 택하신 첫 사람이고 구세주의 탄생 소식을 들은 첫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믿고 받아들임으로써 첫 그리스도인이 되셨습니다. 또한 성모 마리아는 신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킨 첫 사람이 되셨습니다. 첫 그리스도인, 첫 사람. 둘째, 신앙의 모범이신 성모님은 예수님을 철저하게 따른 첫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첫 제자가 성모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잃어버리셨던 예수님을 사흘 만에 성전에서 다시 찾으셨을 때 부모는 아들이 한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듣지 못했지만 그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렇게 성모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했어도 마음속에 간직하고 사심으로써 예수님의 첫 제자가 되셨습니다.
셋째, 성모님, 성령께서는 엘리사벳을 통해 마리아의 신앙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성령을 가득히 받은 엘리사벳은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이라고 외쳤습니다. 성령께서는 엘리사벳에게 성모 마리아가 행복한 이유가 그분의 믿음 때문임을 알려주어 외치게 하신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 마리아에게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리는 다윗의 후손인 왕을 낳을 것이라고 일러주었을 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성모님은 질문하십니다. 이는 천사의 말을 의심했기 때문이 아니라 천사의 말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으면서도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질 것, 일어날 것인지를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가득히 받은 엘리사벳은 마리아의 믿음을 칭송하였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이 바로 성모님의 믿음입니다. 이는 우리 모든 신앙인에게 꼭 필요한 보편적인 믿음이고 성모님은 믿음의 모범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와 순종, 이것이 필요하죠. 성 베르나르도, 마리아님은 처녀이면서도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마리아님은 처녀이시면서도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천사의 말을 믿으셨다.
네. 그동안 성령으로 아기를 잉태한 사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는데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믿었단 말이죠. 성모 마리아가 지닌 놀라운 믿음. 이 성모 마리아가 지닌 놀라운 믿음. 첫째, 성모님은 성령에 의한 잉태를 믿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때까지 아무도 성령으로 아기를 잉태한 적이 없었지만 성모 마리아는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천사의 말을 듣고 즉시 성령에 의한 잉태를 받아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남자와의 관계 없는 잉태는 자연적으로 불가능했지만 성모 마리아는 이를 믿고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성모님은 약혼자 요셉에게 성령에 의한 잉태를 설명하는 것이 불가능했고 처녀로 아기를 잉태하면 자신과 아기가 죽을 위험이 있는데도 성령에 의한 잉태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당시 여자가 애 배면 돌로 쳐 죽이니까 그런 식이니. 성모님께서는 이런 문제점들을 하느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었고 하느님께서는 요셉의 꿈에 천사를 보내어 해결해 주십니다.
둘째, 성 예수님의 첫 기적은 성모님의 믿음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지 못했어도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셨습니다. 그리하여 혼인잔치집에서 술이 떨어졌다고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지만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않으실 것을 믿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도 성모님의 믿음에 대한 응답으로 당신의 첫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셋째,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도 모든 것을 믿음으로 극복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던 성모님은 이사야 예언서에 나오는 고난받는 야훼의 종이 당신의 아들임을 아셨습니다. 그리하여 아들의 희생으로 인류가 구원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며 아들의 희생에 동참하였습니다. 성모님께서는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한 시메온의 예언이 십자가 아래서 결정적으로 이루어짐을 체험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몸소 말씀하신 대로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믿으며 모든 고통을 극복하셨습니다. 성 알퐁소 리고리 그 아드님이
그 아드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갖가지 모욕을 당하며 돌아가시는 것을 보았을 때 다른 모든 이의 믿음은 흔들렸지만 마리아님께서는 그분이 하느님이셨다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셨다.
네. 삼. 성모 마리아의 믿음이 가져온 열매. 첫째, 성모님의 믿음은 신약 시대를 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구약의 출발점이었다면 성모 마리아의 믿음은, 믿음은 신약의 출발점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하와의 불신으로 맺어진 매듭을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풀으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구세주를 육체적으로 잉태하기 전에 먼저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믿음으로 말씀을 마음에 품으셨습니다. 성자께서는 이런 마리아의 믿음에 응답하여 마리아의 태중에 잉태되심으로써 신약시대가 열렸습니다.
성 이레네오, 하와의 불순종이 묶어놓은 매듭을 마리아의 순종이
하와의 불순종이 묶어놓은 매듭을 마리아의 순종이 풀어주었고 처녀 하와가 불신으로 맺어놓은 것을 동정 마리아가 믿음으로 풀었다.
네. 둘째, 성모님의 믿음은 하느님이 사람이 되시게 하였고 사람이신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게 하였습니다. 만일 성모님께서 성모님께 믿음이 없었다면 사람이 되고자 하신 성자를 잉태할 수 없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이 꼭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셨기에 주님이신 하느님이 사람이 되셨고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어 가장 행복한 분이 되셨습니다. 성모님께서 받으신 축복과 특권은 성모님의 믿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성경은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셋째, 성모님의 믿음은 성모님께 인류 역사상 최초로 삼위일체의 신비를 이해하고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삼위일체의 신비를 최초로 계시받으신 분이십니다. 천사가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하고 한 인사말에서는 성부이신 하느님이 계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오시어 태어날 아기는 하느님의 아드님이라 불릴 것이다 하는 말씀에는 성자이신 하느님과 성령이신 하느님이 계시되고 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삼위일체가 계시된 이 말씀을 믿고 받아들임으로써 인류 역사상 최초로 성삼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삼위일체의 신비를 몸과 마음으로 체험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성모님은 예수님 다음으로 성령을 가득히 받으신 분이기에 성모님보다 더욱 가깝게 삼위 하느님과 일치된 생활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구백육십칠 항.
동정 마리아는 성부의 뜻과 성자의 구속사업과 성령의 모든 활동에 전적으로 따르고 참여함으로써 교회를 위해서 신앙과 사랑의 모범이 된다.
동정 마리아는